최근 대전의 한 원룸에서 수백만 원에 거래되는 스핑크스 고양이 3마리가 구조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키우던 주인이 이사를 가면서 고양이들만 버려두고 간 건데요. 값비싼 품종묘까지 버려지고 있는 건데 동물 유기가 이처럼 빈번하게 일어나는 이유는 무엇인지, 또 대책은 없는 건지 전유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털이 없어 날렵한 몸이 드러나는 고양이 품종 스핑크스. 최근 분양가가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 스핑크스 고양이 3마리가 지난 13일 구조돼 대전 동물보호센터에 들어왔습니다. 대전 유천동의 한 원룸에 살던 주인이 고양이들만 버려둔 채 이사를 가버린 겁니다. 스핑크스뿐 아니라 털이 긴 고양이 품종인 페르시안과 스코티시 폴드 등 값비싼 품종묘들도 주인에게 버려져 이곳에 맡겨진 상태입니다. 대전시 동물보호센터에는 250여 마리의 동물들이 이들을 따뜻하게 품어줄 새로운 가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난달 태안 바닷가에서도 묶인 쓰레기 봉투 안에서 탯줄이 달린 강아지 6마리가 발견되는 등 동물 유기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에서 버려진 동물 수는 충남 8천여 마리 등 10,000마리가 넘습니다. 이처럼 유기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지만 처벌은 거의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2022년 이후로 동물 유기로 처벌받은 사례는 10여 건에 불과합니다.
아직 유기 행위에 대해서는 적극적인 어떤 수사나 처벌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버려진 동물들은 많은데 정작 버린 사람은 없는.
터무니없이 약한 처벌 수위도 문제입니다. 동물학대는 최대 3천만 원의 벌금형이지만 유기는 300만 원에 불과합니다. 유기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이유는 학대와 달리 증거를 수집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동물을 잃어버린 건지 버린 건지 구분하기도 힘든 건데 반려동물 등록제를 적극 활용해 보호자들의 책임감을 끌어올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등록을 하게 되면은 내 이름으로 등록됐기 때문에 양육에 대한 책임감도 이제 강화가 될 거다.
반려동물 인구 1,500만 시대, 동물 유기에 대한 엄한 처벌과 함께 가족처럼 평생 함께한다는 시민의식이 절실합니다. TJB 전유진입니다.